안녕하세요. 오늘은 DPI랑 마우스 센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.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그냥 일에서 받아온 마우스를 가지고 시작했기 때문에 DPI 값을 정할 수도 없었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냥 세팅에 들어가서 이 마우스 센스 값을 조정을 해서 그냥 움직이기 편한 정도만 설정을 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계속 적응을 해 나가고 연습을 해왔거든요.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꼭 연습만이 답이 아니더라고요. 이런 것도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 두 가지를 너무 간과한 거 아닌가 싶어서 혹시나 비슷하게 이 두 가지를 그냥 대충 설정을 해놓고 계속 연습만 하셨는데 결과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만들었고요. 혹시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이 DPI랑 마우스 센스를 설명을 드리면은 DPI는 이 마우스 센서에 관련된 세팅이고요. 그 인게임 마우스 센스 세팅은 소프트웨어적인 세팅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른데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데 결과적으로 이 두 값을 곱하면은 그걸 또 eDPI라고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DPI 값을 아시고 여기 세팅에 들어가서 이 값을 따셔서 두 값을 곱해 보시면은 대충 내가 높은 값인지 높은 센스인지 낮은 센스인지 대충 가늠을 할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복잡한데 어떤 분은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. 그 전자 기타를 보면은 그 기타의 볼륨 컨트롤이 있잖아요. 거기서 컨트롤 이제 뭐 소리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소리를 내는 앰프에서도 볼륨이 조절이 가능하잖아요. 뭐 그런 것처럼 이게 조금 조금씩 다른데 이게 설명하기가 뭐한 깊게 들어가지 않으면 설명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뭐 그런 관계라고 설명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다음에 서치를 그 프로 선수들이 어떤 값을 쓰고 있는지 한번 봐봤거든요. 그래서 심플은 eDPI가 1236, 모네시는 800, 그리고 클라우드9의 시로는 832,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비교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DPI랑 그 마우스 센스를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제가 뭐 두 가지 값을 바꿔가면서 원하시는 값을 찾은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, 제가 했던 방법은 그 프로들이 대개 얼마 정도 DPI를 쓰나 한 봐보니까 한 400 정도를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가지 값을 동시에 바꾸는 것보다 일단 DPI를 하나로 고정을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DPI를 400으로 먼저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, 인게임 마우스 센스를 천천히 바꿔봤거든요. 근데 제가 DPI가 처음에 1050에서 400을 내려오니까, 그리고 이 마우스 센스를 바꾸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마우스가 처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던 게 한 반밖에 안 오니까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천천히 이런 워크샵에 와서 연습을 해보면서 처음엔 굉장히 답답했지만 제가 처음에 하고 싶었던 게 센스를 좀 낮춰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DPI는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마우스 센스를 천천히 1.1부터, 제가 1.1이었거든요 그 전에, 에서 지금은 1.8에까지 올라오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DPI를 계산해 보면은 한 500 정도 낮아졌지만, 그래서 좀 답답한 경우도 있었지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이제 오퍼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적이 갑자기 튀어나오면 확확 돌려야겠죠. 그런 면에서는 그 전에 이제 하이 센스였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돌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한 두 번에 돌린다든지 아니면 마우스를 움직임이 더 커야겠죠. 그런 면에서는 일단 좀 약하지만 제가 오퍼가 아니기 때문에 뭐 앵글을 클리어할 때 굉장히 천천히 하거나 조금 조금씩 클리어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제 에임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그리고 그 전과 비교했을 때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서 혹시나 저랑 비슷한 문제가 있으시거나 혹시 이 두 가지 요소를 생각하지 않으셨으면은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